안녕하세요. This is Anyang, 이건아냥입니다. 오늘은 어떤 향수 관련 컨텐츠를 들고 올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요. 주변에서도 많이 물어보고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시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하면 어떨까 싶어서 이번 영상은 향수 리뷰가 아니라 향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 그런 것들을 풀어드리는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다룰 내용은요. 왜 제가 뿌리는 향수는 지속력이 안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향수의 지속력을 좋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향을 못 느끼는데 다른 사람들은 제 향을 느끼고 좋다고 합니다. 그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향수에는 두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지속력과 확산력인데요. 지속력은 얼마나 오래 향이 남느냐, 그리고 확산력은 얼마나 향이 잘 퍼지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두 가지는 향수에 있어서 전혀 다른 개념과 전혀 다른 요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지속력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향수의 지속력을 결정하는 요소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가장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아시는 향수의 부향률입니다. 부향률이라는 것은 향수를 구성하고 있는 이 보틀 안에서 향료가 어느 정도 비율로 구성이 되어 있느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향수 시장에서는 eau de cologne, eau de toilette, eau de perfume, perfume 이런 식으로 저희가 구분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이제 eau de cologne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벼운 부향률 2%에서 5% 정도의 부향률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eau de toilette은 5%에서 15%, 그리고 eau de perfume은 브랜드마다 eau de perfume을 결정하는 그 기준이 다르고 조향사의 기준이 다르지만 일반적으로는 eau de perfume은 15%에서 25% 정도, 그리고 퍼퓸이 25%에서 40% 정도, 이제 extrait 혹은 이제 elixir라든지 이런 식으로 높은 농도의 향수들을 얘기를 하곤 합니다. 그런데 향수의 부향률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지속력이 좋은 걸까요? 물론 이 부향률이 향수의 지속력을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기는 합니다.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향수 보틀에 담겨있는 구성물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부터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한데요. 하나의 향수 보틀이 있습니다. 이 향수는 eau de perfume이에요. 이게 60ml거든요. 이걸 100ml라고 칠게요. 제가 계산이 좀 약해서. 그럼 여기에 향료가 몇 프로 들어갈까요? 15%에서 25% 그 정도가 들어가겠죠. 그럼 그 나머지를 차지하고 있는 구성물들은 무엇이냐? 정제수가 들어가고 향수가 확산하는 걸 도와주고 향료들이 블렌딩되게 만들어주는 솔벤트, 알코올이 들어갑니다. 이 향료들은 예를 들면 에센셜 오일이죠. 에센셜 오일들은 향은 강하지만 멀리 퍼지진 않습니다. 근데 이걸 널리 퍼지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여기 들어있는 알코올이에요. 그래서 이 알코올 자체가 이 향수를 널리 널리 퍼지게 만들어주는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향료는 이 향의 지속력을 정하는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왜 제가 부향률만으로 향수의 지속력을 얘기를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냐면, 지속력에는 여러 가지 조건이 붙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는 온도가 있습니다. 온도와 날씨. 그래서 요새같이 더운 여름 같은 경우에는 땀이 많이 나고 이 땀이 많이 증발됩니다. 향수라는 것 자체가 피부에서 증발을 하면서 맡아지고 퍼지는 개념인데, 날이 더우면 이 확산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평소에는 조금 더 오래 갔다라고 느꼈던 향수들도 날씨가 너무 더우면 흘리는 땀도 많기 때문에 그 향수가 향이 변질되거나 빨리 날아갈 수밖에 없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피부의 습도가 있습니다. 피부는 자연적으로 이렇게 생성하는 유분이 있죠. 그래서 이 유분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향수의 향 입자가 피부에 달라붙기가 더 쉬워집니다. 그래서 건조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에게는 향이 오래 지속되지 않을 가능성이 좀 더 있습니다. 그래서 향을 좀 더 오래 지속시키려면 피부에 유분감을 좀 부여를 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많은 브랜드들에서 이제 향수를 바디크림, 바디로션과 함께 레이어링해서 사용하시면 향이 더 오래오래 지속이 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 말은 판매 상술이 아니라 실제로 향이 오래 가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향수를 정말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향수의 향 자체를 그대로 즐기고 싶은 분들은 일반적으로 같은 향의 바디크림을 같이 레이어링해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무향의 바디로션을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향의 지속력에는 피부의 유분감, 이것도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향료입니다. 이 향수를 구성하고 있는 향료 자체가 이 향의 지속력을 결정하는데요. 저는 사실 부향료보다도 어떤 향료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향 자체의 지속력이 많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드 뚜알렛이 너무 약해서 오드 퍼퓸을 샀는데 오드 퍼퓸도 지속력이 약한 것 같아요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은 지속력이 약한 계열의 향을 좋아하실 확률이 높습니다. 저도 좀 옛날에는 그런 편이었는데요. 일단 향료 중에는 알코올과 닮아서 확산이 잘 되고 발산이 잘 되는 성질을 가진 향료가 있고, 피부의 유분이나 오일과 닮아서 향이 더 오래 지속되고 좀 더 피부에 붙어있는 성질을 가진 향료들이 있습니다. 향이 알코올을 닮아서 빨리 날아가고 확산이 빨리 되는 향료들을 우리는 주로 top note에 많이 쓰는데요. 그런 향료가 바로 시트러스 계열입니다. 그래서 내가 쓰는 향수는 왜 이렇게 지속력이 약할까? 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은 시트러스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닐지, 그리고 시트러스 외에도 허브 계열도 마찬가지로 지속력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트러스와 허브, 그린 계열을 좋아하시는 건 아닐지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그렇다면 지속력이 상대적으로 강한 향료들은 무엇이 있을까 라고 했을 때 피부의 유분이나 오일과 닮은 향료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디 계열과 엠버 계열, 머스크 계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피부에 더 오래 머물고 잘 달라붙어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디, 엠버, 머스크 노트가 일반적으로 middle note나 베이스 노트에 들어가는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왜 이 향수는 eau de toilette인데 지속력이 더 좋은 것 같고 왜 이 향수는 eau de perfume인데도 지속력이 약한 것 같지? 라고 이제 생각을 하셨다면 그 향을 구성하고 있는 노트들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향수의 메인 계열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 향수의 지속력도 결정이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향률, 그리고 날씨, 온도, 피부의 상태, 그리고 향료, 이렇게 네 가지가 향수의 지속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네 가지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것들과 확산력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은 또 다른데요. 그래서 확산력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향료 얘기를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향료 중에 확산이 잘 되는 계열의 향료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시트러스나 그린, 허브 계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알코올과 비슷한 분자 구조를 가지고 있는 계열의 향료들은 확산력 또한 강합니다. 대신에 지속력이 짧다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지속력이 긴 오일과 분자 구조를 비슷하게 가지고 있는 우디, 엠버, 머스크의 경우는 확산력 자체는 좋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피부에 붙어있으면 붙어있을수록 확산력은 떨어지는 게 당연하거든요. 그래서 확산력을 중요시 하신다면 잘 확산이 되는 그런 향료들이 뭐가 들어갔는지를 살펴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트러스나 허브 이런 계열 외에도 확산이 잘 되는 계열들로는 알데하이드나 화이트 플로럴 같은 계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계열들은 좀 빠르게 공기에 확산되면서 주변에 널리 퍼지는 그런 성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까 지속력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날씨입니다. 더운 날씨나 따뜻한 환경에서는 향수에 있는 알코올이 더 빠르게 증발을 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확산력 자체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같은 향수임에도 여름에 사람들이 아, 이 향수 너무 진한 것 같아 라고 느끼는 이유 자체가 확산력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비 오는 날도 마찬가지로 좀 확산력이 좋아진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공기 중에 수분이 향 분자를 더 오래 머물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 오는 날 인센스를 피운다거나 캔들을 피운다거나 아니면 비 오는 날 뿌리는 향수가 따로 있으시다거나 하는 그런 이유들이 다 이런 비 오는 날의 습성 때문입니다. 그리고 향수를 뿌리는 부위도 중요합니다. 나는 내가 향을 더 오래 맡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속력을 더 중시하실 거고, 그리고 나는 남들이 내 향을 많이 맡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확산력을 더 중시하실 텐데, 이 확산력을 중시하냐 지속력을 중시하느냐에 따라서 뿌리는 부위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확산력을 얘기하고 있었으니까 확산력을 더 높이기 위해서 뿌리면 좋은 부위가 어디냐 하면은 바로 머리카락입니다. 이 머리카락은 신체에서 열이 가장 없고 가장 많이 흔들리는 부위입니다. 향이 아주 잘 퍼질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갖추고 있죠. 같은 관점에서 예를 들어 내가 와이드 팬츠를 입거나 와이드 셔츠를 입었다 라고 한다면 가장 펄럭이는 부분에 향수를 뿌려주셨을 때 확산력이 더욱 좋아집니다. 신체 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활동량이 많은 부위, 예를 들어 지금 제가 얘기를 할 때에도 계속해서 손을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도 가장 많이 움직이는 부위가 이제 얼굴 빼고 손을 가장 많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손목 요런 데에 이제 뿌려주시면, 활동량이 많은 부위에 뿌려주시면 향이 더 많이 잘 확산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맥박점에 뿌리는 이유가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아까 향수가 열에 민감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피부보다 열이 높은 맥박점에 향수를 뿌리게 되면 이 열 덕분에 향수가 더 빠르게 증발하겠죠. 그래서 확산력이 더 좋아지게 됩니다. 좀 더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 저는 향수를 좀 더 지속력이 좋게 뿌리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내가 오래 맡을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체온이 낮은 부분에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귀 밑, 앞목, 뒷목 이런 부분들은 이제 열도 많긴 하지만 내 얼굴, 내 코에 가장 가까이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빠르게 확산이 되더라도 내가 좀 더 향을 잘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향을 느끼는 데 있어서 이런 부위들을 개인적인 부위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향을 많이 맡고 싶다 라고 했을 때에는 이쪽 혹은 체스트 라인, 이런 열이 많지만 내 코와 가까이 있는 곳에 뿌려주시는 게 좋고요. 나는 내가 맡는 것보다는 확산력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남들이 맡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신다면 확산이 잘 되지만 활동적인 부위인 이런 손목 혹은 다리 안쪽 이런 부분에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지속력과 확산력을 모두 가져갈 수 있는 뿌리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골고루 뿌려주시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목 양쪽에 향수를 뿌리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향일 경우에는 체스트 부분에도 한번 뿌립니다. 그리고 손목이나 손등 쪽에 향수를 한번 뿌려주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옷깃에 향수를 뿌려줍니다. 향이 오래 지속되면서도 확산력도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정말 활용하기 좋은 게 헤어 미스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머리카락은 열이 없고 그리고 많이 흔들리는 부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향수를 머리에 그냥 뿌리기도 하는데 요새는 헤어 미스트들도 같은 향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헤어 미스트들을 많이 활용을 해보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향인데 헤어 미스트가 안 나온다, 향수밖에 없다, 하지만 내 머릿결이 상할까 좀 걱정이 된다 라고 하실 경우에는 이제 빗에다가 향수를 뿌려놓고 조금 알코올이 날아가고 나면 그걸로 머리를 빗어서 머리에 향을 입혀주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혹은 머리를 보호할 수 있는 에센스 같은 것들을 우리가 이제 바르죠. 이제 에센스나 이런 스타일링 제품들을 발라놓고 그 다음에 향수를 살짝 뿌려주시게 되면 에센스의 유분 때문에 이제 또 향 입자가 잘 달라붙게 됩니다. 그래서 머리에 입혀주시는 게 이 지속력과 확산력 두 마리 토끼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가장 간단하고 가장 확실한 방법은 휴대용 향수를 들고 다니시는 겁니다. 향수라는 것 자체가 계속해서 증발하고 증발하면서 향을 확산시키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향의 지속 시간이라는 게 그래서 있는 거고, 내가 좋아하는 향의 계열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계열의 향이 그렇게 오래 지속되지 않는 향이라면, 혹은 우디나 엠버 계열인데도 나는 지속력을 좀 더 길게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가장 확실하고 간단한 방법은 휴대용 향수를 들고 다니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병에다가 향수를 덜어가지고 다니기도 하는데, 워낙 사용하는 향수 종류가 많다 보니까 일일이 다 덜어가지고 다닐 수가 없어요. 저는 트래블 사이즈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브랜드에서 내가 좋아하는 향을 트래블 사이즈를 출시를 한다라고 하면 저는 본통을 작은 사이즈로 사놓고 트래블 사이즈를 좀 여러 개를 사놓는 편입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본통을 사용하고 꼭 트래블 사이즈를 휴대해서 나가서 밖에서도 이제 리프레시 하면서 점심을 먹고 나서나 아니면 향이 좀 많이 날아갔다 싶을 때 계속해서 다시 뿌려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마다 내가 좋아하는 향의 미니어처 버전, 뭐 트래블 버전, 노마드 버전 이런 것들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작은 그런 사이즈의 향수를 항상 휴대를 해서 다니시면 지속력에 대한 만족도는 근본적으로 해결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다양하게 향수를 사용하지 않으시고 같은 향수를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 데일리 향수를 정해놓고 그 향수만 계속 뿌리시는 분들은 남들은 이분한테서 향을 굉장히 잘 맡습니다. 너의 향이 있어, 너만의 향이 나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작 나는 그 좋은 향을 점점 더 못 맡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게 바로 이제 노즈 블라인드라는 현상입니다. 노즈 블라인드는 같은 향의 후각이 계속 노출이 되면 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짠 음식을 먹으면, 계속해서 먹으면 점점 더 짠 음식을 찾게 되는 것처럼, 그리고 자극적인 걸 보면 점점 더 자극적인 걸 찾게 되는 것처럼 후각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내가 너무 좋아하는 향수인데 더 이상 향이 잘 느껴지지 않아서 좀 아쉬우셨다면 향수를 돌려가면서 사용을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향수를 다시 한번 새롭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후각의 스펙트럼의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다양한 향 계열들을 맡아서 코를 훈련해 놓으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내가 원래 맨날 뿌리던 데일리 향수여도 한동안 다른 것들을 좀 탐험을 하시다가 데일리 향수를 뿌리게 되면 내가 그 데일리 향수에서 못 맡았던 노트의 향을 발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굉장히 또 향수의 매력을 많이 느끼실 수가 있죠. 그래서 총정리를 하자면 지속력과 확산력을 모두 잡고 싶으시다 라고 하신다면 첫 번째, 몸을 촉촉하게 만드신 후 향수를 뿌려주세요. 그리고 맥박점과 그리고 열이 없는 곳, 옷깃이나 머리카락 이런 부위에 다양하게 향수를 뿌려주세요. 그리고 휴대용 향수를 챙겨서 다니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뭐 다른 요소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 향료에 따라서 향의 지속력이나 확산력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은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오늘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향수는 조화가 중요한 겁니다. 향수에 들어가 있는 향료들의 조화, 노트들의 배합이 굉장히 중요하고 어떻게 블렌딩이 되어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향수는 굉장히 예술적인 분야이면서도 과학적인 분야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퍼지고 어떻게 오래 남을지를 알고 향수를 고르시게 되면 더욱더 나에게 잘 맞는 향수를 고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뭐가 될까요? 그럼 안녕!